먼 옛날 다양하고 강력한 마법사들이 존재했고 이들은 인간들 틈 사이에 섞여 저마다의 마법을 기르며 지내왔었다. 이들의 마법은 인간들의 작고 큰 문제들을 해결해 주어 크게 환영받았다. 그러나 인간과 마법사 간의 평화로운 시대는 오래가지 못했다. 인간 세상의 전염병과 불치병이 퍼지기 시작한 것이다. 인간들은 미지의 공포에 내몰리고 계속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어갔다. 병의 원인을 마법사의 마법으로 생각한 인간들은 그들을 깊은 숲속으로 쫓아냈다. 문명과 멀어진 마법사들은 늑대인간과 같은 괴물들의 위협을 오늘날까지 받아오고 있다. 친애하는 팡님께 13일 금요일부터 3일간 마법사 등록 갱신 기간입니다. 반드시 잊지 말고 마법회에 마법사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등록되지 않은 마법사는 마법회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법회의 도움을 받으려면 잊지 말고 꼭 마법사 등록 갱신을 해야겠어. 우와! 자, 자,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끓였다. 오. 설탕이 부족해서 조금밖에 못 넣었는데 싱거울지도 모르지만 담백하다고 생각하지 뭐. <laughs> 자, 담백한 맛. 아, 그러고 보니 오늘이 13일이잖아. 내일 아침에 바로 마법 우체국 가야겠다.
아, 바람이, 똑바로 잡을게. 미안해. 빵 냄새가 나. 맛있겠다.
음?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게, 일단, 응?
에휴.
안녕하세요. 편지 좀 붙이려고요. 중요한 편지예요.
빠른 편지와 쬐끔 느린 편지, 둘 중 어떤 거로 하시겠어요?
번개처럼 빠른 편지요.
빠른 편지는 20뱅입니다.
조금 느린 편지로 할게요. 정말 조금 느린 거 맞죠? 얼마예요?
쬐끔 느린 편지 5뱅입니다.
쬐끔 느린 편지를 선택하여 15뱅을 아꼈다. 남은 15뱅으로 5뱅짜리 악어 머핀 3개를 사 먹을 수 있다. 초콜릿 박혀있지 않은 거로.
머핀은 역시 윗부분이 가장 맛있어.
한편 팡의 중요한 편지는?
우째. 오늘도 고생하세요. 네, 네.
어? 어잉? 엉덩이에 감기가 걸렸나? 빨리 가서 약 먹어야지.
야! 조금만 천천히 가자.
이 녀석 정체를 밝혀라. 개구리냐?
개구리라니, 이놈! 말 함부로 하지 말거라.
네, 죄송합니다.
너 빗자루를 타고 다니는 걸 보아하니 마법사가 맞지?
네, 맞아요.
조심, 조심. 고놈 참 맛있게 생겨.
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인간이야. 파리만은 제발 안 돼! 아! 자꾸 개구리처럼 행동하게 돼. 인간이었을 때를 생각해. 난 왕자였다고. 아니야! 왜 거기서 개구리가 나와?
이거랑 저거랑. 우와, 이 녀석, 잠깐, 그러지 마. 그만, 그러면 안 돼. 이 빗자루는 먹는 물건이 아니야. 흥.
반갑다. 나는 왕자 에드워드. 저주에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개구리처럼 보일 수도 있다. 저주에 걸리기 전에는 미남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주길 바란다. 너 같은 숲속의 하급 마법사들에게는 실력을 증명할 기회가 쉽게 찾아오지 않지. 너에게 기회를 주마. 내 저주를 풀어보거라. 응? <laughs> 제발 내 저주를 풀어만 준다면 네가 원하는 걸 다 해줄게. 금은보화, 대저택, 섬, 권력 다 줄 수 있어.
별로 필요 없는데요.
아, 가지마! 머핀! 머핀!
머핀?
머핀! 머핀 100개?
<laughs> 응, 좋아요. 이거랑 또 이거랑
정말 약으로도 저주가 풀릴 수 있단 말이지?
너무 오랜만에 만들어서 잘 될지는...
잘 돼야지!
이상하네. 이쯤에서 약에 초록빛이 돌아야 하는데 깜빡한 재료가 있나? 달팽이가 아니라 개구리를 넣어야 했나? 응? 어? 어?
개구리를 어쩐다고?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 아, 이 더러운 손바닥. 어쩌려고 또 네 발로 다니는 거야. 정신 차려, 에드워드. 넌 사람이야.
왕자님, 어디 있어요?
안 돼, 들키겠어.
왕자님, 왕자님. 무슨 일이에요? 혹시 숨바꼭질?
가까이 오지 마. 날 마법약 재료로 쓰지 말란 말이야.
응? 아, 걱정 마세요. 왕자님을 재료로 쓰면 왕자님을 고칠 수 없잖아요.
그런가?
자, 같이 가요.
믿어도 되는 거지? 에이, 무엄하도다!
어?
이 몸은 혼자서도 일어설 수 있도다! 라고 하고 싶지만 참아야겠지.
<laughs> 어서 가요.
아휴, 어서 가자. 아휴.
뭐가 문제일까? 스승님께 배운 그대로 만든 건데.
스승님? 스승님도 있단 말이야?
물론이죠. 검은 마녀에게 마법을 배웠어요.
그렇군.
배웠던 대로 만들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뭐라고? 검은 마녀!